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남편과 저는 같은 회사를 다니다 만났습니다. 그 일이 있기 전까지는 서로 얼굴만 알고 지내던 그런 사이였는데요. 어느 날 우리에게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났고 둘이 같이 아픔을 이겨내다 보니 서로에게 마음이 갔습니다. 일종의 동병상련 뭐 그런 마음이었다고 해야 할까요? 어느 날 회사에서 실적이 좋아서 남편이 근무하던 팀과 우리 팀이 같이 회식을 하게 되었어요. 그때 당시 저는 결혼을 약속했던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기에 회식 자리에서 마치 물을 마시듯 술을 마시고 있었어요. 그런 제 모습을 보며 직원들이 수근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람씨 말이야, 오늘 술을 너무 많이 마시는 것 같은데 좀 말려야 하는 거 아니야? 결혼하려고 상견례까지 다 한 남자친구가 딴 여자랑 바람까지 나서 파혼했는데 아람씨가 지금 제정신이겠어? 그냥 냅둬. 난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어쩜 그럴 수가 있냐? 암튼 세상에 나쁜 놈들 되게 많아. 그냥 천벌을 받아야 한다니까. 사실 아람씨 같은 사람이 어딨어. 성실하고 착하고 거기다 얼굴도 예쁘고. 근데 저런 아람씨를 두고 어떻게 그런 짓을 할 수가 있어? 그니까 아주 나쁜 놈이지. 근데 그런 놈들은 결혼해도 잘 못 살더라고. 아주 뻔할 뻔짜 아니겠어. 나중에 똑같이 당해봐야 한다니까. 같은 팀 김대리와 정대리가 흥분한 채 중얼거리는 소리가 제 귀에까지 고스란히 들려왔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조용히 술만 마시던 영업 일 팀 최 과장님이 갑자기 고함을 지르더니 눈물까지 뚝뚝 흘리는 게 아니겠습니까? 나쁜 인간들, 바람피는 인간들은 싹 다 잡아다 감방에 쳐넣어야 돼. 뭐야, 최 과장님 갑자기 왜 저래? 우리가 무슨 실수했나? 최 과장님의 모습에 다들 안절부절 못한 채 어쩔 줄을 몰라 했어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까? 사랑한다고 평생을 함께하자고 그래놓고 어떻게 하루아침에 그럴 수가 있느냔 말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뭔지 압니까? 바로 사람입니다, 사람. 아니죠. 그런 인간들은 사람의 탈을 쓴 동물이나 매 한 가지죠. 아람대리 기죽을 거 없어요. 잘못은 그 인간이 했는데 왜 아람대리가 그렇게 기가 죽어 있느냔 말이에요. 네? 아닙니다. 저는 진짜 괜찮습니다. 진짜 괜찮습니다. 저도 이미 취할 대로 취해 있었기에 어느새 목소리가 커져 있었어요. 그래, 괜찮고 말고. 그니깐 힘내자고요. 사실 나도 말이에요. 내 여친이 바람나서 딴 놈이랑 결혼했어요. 이런 그지 같은 일이 어디 있느냔 말이에요. 라며 최 과장님이 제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최 과장님 또한 많이 취해 있는 듯 해보였어요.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둘이 한잔 하자고요. 최 과장님이 맥주잔에 소주를 가득 담아 한 잔은 제게 주고 한 잔은 본인이 번쩍 들면서 말했어요.
네? 과장님 말이 맞아요. 이게 뭐 우리 잘못인가요? 그 인간들 아주 천벌을 받았으면 좋겠네요. 맞아. 아주 천벌을 받았으면 좋겠네요. 우리 둘이서 단숨에 술잔을 비웠습니다. 그렇게 순간 둘이 눈이 마주쳤는데요. 누가 먼저라고 할 것도 없이 눈에서 눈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었어요. 그리곤 둘 다 취할 대로 취한 상태로 바닥에 주저앉아 대성통곡을 하고 말았습니다. 아마도 그동안 참고 참았던 것이 그렇게 폭발했던 것 같았어요. 이게 말이죠. 분명히 제가 잘못한 건 아무것도 없는데 가족들뿐만 아니라 주변의 시선 앞에서 절대 자유로울 수가 없었거든요. 물론 다들 제 걱정을 해주고 있다는 건 잘 알고 있었지만 가장 힘들고 눈치가 보였던 건 결국엔 저였으니까요. 다들 제 마음을 이해한다고 말을 하곤 했지만 당사자가 아닌 이상 정확히 이해할 수는 없었을 테니까요. 암튼 최 과장님과 저는 술에 잔뜩 취한 채 한동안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리곤 잘 기억이 나지 않았어요. 중간중간 동료들이 우리 둘을 위로했던 것 같기도 하고 제가 택시를 타고 집에 왔던 것 같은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 제 방에 누워있더라고요. 넌 무슨 술을 그렇게나 많이 마셨어? 요즘이 얼마나 무서운 세상인데 여자가 그러고 다녀? 거실로 나가자마자 엄마가 잔소리를 시작했어요. 아람이가 맨날 그러는 것도 아니고 처음인데 그만하자고. 걱정되니까 그렇지. 너 앞으로 그렇게 술 마실 거면 아예 엄마 아빠한테 전화를 해. 데리러 갈 테니까. 알았어. 미안해 엄마. 그렇다고 또 그렇게 풀 죽을 필요까지는 없고. 내가 요즘 너 보고 있으면 아주 억장이 무너진다. 뭐 잘난 것도 없는 놈이 감히 우리 딸을 두고 그딴 짓을 해? 여보, 제발 그만 좀 해. 그놈 얘기는 다시 꺼내지 않기로 했잖아. 아빠가 급히 엄마를 말리는 듯 했어요. 그리고 전 그런 엄마의 말을 못 들은 척하고는 조용히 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어차피 토요일이었기에 딱히 할 일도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잠시 후 제 휴대폰 벨소리가 울려댔는데 가만히 보니 같은 팀 동료였어요. 아람씨, 어제 일 기억나? 어제 일? 기억이 드문드문 나는데 혹시 무슨 일 있었던 거야? 설마 나 취해서 뭔 사고 쳤어? 아유, 이건 뭐 사고 정도가 아니었어. 그 외에 영업 일 팀 최 과장님 있잖아. 그분이랑 아람씨랑 땅바닥에 앉아서 대성 통곡까지 했어. 내가 그냥 모른 척 하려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연락했어. 근데 최 과장님도 여자친구가 바람 펴서 헤어진 모양이더라. 둘이서 아주 어찌나 슬피 우는지 우린 마치 나라라도 잃은 줄 알았잖아.
뭐? 진짜 미치겠다. 내가 진짜로 그런 추태를 부렸다고? 와, 창피해서 출근을 어떻게 하지? 그냥 이참에 회사 때려쳐야 하나? 때려치긴 왜 때려쳐? 우리가 이 회사를 얼마나 어렵게 들어왔는데. 그냥 이럴 땐 눈 딱 감고 철판 깔면 그만인 거야. 내가 맹세컨대 한 한 달만 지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들 잊을 거야. 사람들은 말이야, 자기 일이 아니면 그렇게 오래 기억하지도 않아. 그래, 고마워. 아주 큰 위로가 되네. 농담 아니니까 월요일날 출근하면 난 아무 기억도 없어요 라고 잡았대. 알았지? 알았어. 암튼 신경 써줘서 고마워. 그때 제 마음은 진심이었어요. 정말 힘든 시간이었지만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아서 다행이긴 했으니까요. 그렇게 월요일날 회사에 출근을 했지만 동료의 말대로 저는 그저 아무것도 모른다는 듯이 행동했습니다. 다행히 회사 직원들도 아무런 내색하지 않았고요. 그런데 우연히 마주친 최 과장님이 제게 말을 걸어왔어요. 괜찮아요? 회식 때 아람 씨랑 제가 난장판을 만들었다고 하던데. 네? 아, 그게 워낙 술을 많이 마셔서 그랬는지 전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요. 과장님은 기억나세요? 나도 전부 기억나는 건 아니고 우리 둘이 비슷한 일을 겪었다는 것만 기억이 나네요. 네, 저도 그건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말인데 우리 오늘 저녁에 식사 같이 할래요? 오늘 저녁에요? 제가 놀란 채 최 과장님을 바라봤어요. 사실 그날 아람 씨랑 그렇게 막 울고 나니까 왠지 속이 시원해지는 것 같기도 하면서 그동안 맺혀있던 뭔가가 뻥 하고 뚫리는 그런 기분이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좀 불편하겠죠? 아니요. 사실 저도 그랬어요. 과장님도 알다시피 이게 직접 겪지 않으면 이해하기가 힘든 거잖아요. 사실 저도 그날 맺혀있던 응어리가 씻겨나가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오늘 같이 식사해요. 그게 뭐가 어렵다고요. 알았어요. 그럼 이따 퇴근하고 봐요. 최 과장님이 쑥스러운 듯 웃었어요. 그리고 그날 저녁 최 과장님과 저는 저녁 식사를 하며 그동안 쌓였던 것을 다 풀어냈는데 가슴속 깊이 응어리져 있던 것들이 말끔히 내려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 뒤에도 우리는 자주 만나서 신세 한탄도 하고 그 인간들 욕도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곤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둘이 가까워졌고 말이죠. 그렇게 우리는 연인 사이가 되어갔습니다. 사람에게 받은 상처를 다시 사람으로 이겨낸다는 말이 있잖아요. 어느새 우리 둘은 아픈 기억을 다 잊고 결혼까지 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런데 마치 그런 우리를 질투라도 하듯 얼마 뒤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남편에게는 여동생이 한 명 있었는데요. 그동안 시누이가 참 많은 사고를 치고 다닌 모양이었어요. 가족들이 시누이 이야기만 나오면 다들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 정도였으니까요.
시누이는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혼전 임신으로 결혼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두 아들의 엄마이기도 하고요. 시누이의 남편인 고모부 또한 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바로 결혼을 했기에 둘 다 경제적인 능력이 없는 편이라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 생활비가 떨어질 때마다 가족들에게 손을 벌렸던 것 같았습니다. 그게 습관이 되다 보니 나중에는 아주 당연하다는 듯이 행동까지 했다고 하니까요. 문제는 우리가 결혼하고 난 뒤부터 남편이 시누이에게 주던 돈을 바로 끊어버렸다는데요. 그때부터 사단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결혼한 뒤 남편이 변하기 시작했다며 시누이가 저를 미워하기 시작했거든요. 어느 날 시누이가 잔뜩 화가 난 채 제게 전화를 걸어왔어요. 저기요, 그쪽이 뭔데 우리 남매 사이를 갈라놓는 겁니까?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이긴 무슨 말이에요. 당신 때문에 우리 남매 사이가 완전 엉망이 됐는데 태평하게 그런 말이 나와요? 아니 아가씨, 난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알아듣게 말 좀 해줄래요? 아니 그쪽이랑 결혼 전에는 오빠가 나한테 매달 돈도 잘 주고 했는데 당신이랑 결혼하고 난 뒤부터 나한테 돈을 못 주겠다잖아요. 당신이 우리 오빠를 살살 꼬드겨서 그런 모양인데 당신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야. 어디서 굴러들어온 돌이 박힌 돌을 빼려고 해. 아가씨, 전 그런 얘기 처음 듣는 얘기예요. 저한테 그러지 말고 오빠한테 말씀하세요. 뭐? 처음 듣는 얘기? 와, 당신 아주 대단한 여자네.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거짓말을 그냥 술술하네. 그래, 당신이 그렇게 나온다 이 말인 거지? 그럼 나도 우리 엄마 아빠한테 당신 실체를 다 까발릴 테니까 딱 기다려. 시누이가 신경질적으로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시누이는 정말이지 상상을 초월할 정도였는데요. 저를 부르는 호칭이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곤 했으니까요. 시누이가 기분 좋은 날에는 언니! 라며 갖은 아양까지 떨어댔어요. 반면에 기분이 좋지 않은 날에는 당신이라든지 불엿이라든지 라는 말도 서슴지 않고 사용했고 말이죠. 하지만 시누이는 시부모님과 남편이 있을 때는 꼬박꼬박 언니라는 호칭을 사용했습니다. 시아버님께서 화가 나시면 어마어마하셨기에 시누이는 시아버님의 눈치를 보곤 했거든요. 암튼 시누이는 결혼 후 남편이 돈을 주지 않는 것이 저 때문이라며 앙심을 품고 있었어요. 한동안 우리 부부에게 난리를 쳤지만 우리가 들은 척도 하지 않자 차츰차츰 조용해져 갔어요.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조용해진 건 아니었지만 예전보다는 확실히 조용해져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고 있었고 우린 나름 잘 지내고 있었는데요. 우리 부부 둘 다 아이를 엄청 원했지만 좀처럼 아이가 생기지 않았어요.
결국 병원에 가서 검사까지 하게 되었는데 의사 말이 제가 몸이 약해서 그렇다는 말을 했어요. 한마디로 남편에게는 아무 이상도 없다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그 뒤 남편과 시부모님께 어찌나 죄송한 마음이 들었는지 모른답니다. 물론 시댁 가족들이 부담을 주거나 하진 않았지만 제 입장에서는 눈치가 보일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우리 부부는 아이를 갖기 위해 같이 병원도 다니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사실을 시부모님과 시누이도 다 알고 있었고요. 그런데 그 사실을 알고부터 시누이가 제게 비아냥대기 시작했어요. 내가 들어보니 언니랑 오빠 불임치료인가 뭔가 그거 다닌다면서요? 네, 지금 꾸준히 병원 치료 받고 있으니까 곧 좋아질 거예요. 난 연년생으로 아들을 둘이나 숭풍숭풍 낳았는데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난 이해가 안 되네. 전에 은주 언니 같았으면 이런 일도 없었을 텐데 이래저래 은주 언니랑 비교가 돼도 너무 되는 것 같아. 안 그래 엄마? 뭐? 너 지금 제정신이야? 어디서 그런 정신 나간 것 이름을 입에 올려? 아니 그렇잖아. 사실 은주 언니가 애교도 많고 건강하기도 했고 그랬잖아. 엄마 아빠도 싹싹하다고 엄청 좋아했었잖아. 이게 근데 정신이 나가도 보통 나간 게 아니구나. 너 우리 앞에서 한 번만 그 정신 나간 것 얘기하면 집에 발도 못 들여놓을 줄 알아. 그리고 네 새언니한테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네 오빠한테 문제가 있어서 애가 안 생기는 거야. 말을 하려면 똑바로 알고 말을 해. 뭐? 오빠가? 그럴 리가. 오빠가 얼마나 건강한데. 건강하긴 뭘 건강해. 운동이라고는 담 쌓고 사는 인간이. 그렇잖아도 네 새언니한테 미안해서 엄마 아빠도 눈치 보고 있는데 네가 뭔데 와서 불을 싸지르고 있어. 너 당장 니네 집에 가. 시어머님께서 제 눈치를 보며 시누이를 억지로 내보냈어요. 그 모습을 보며 제가 당황한 채 허둥대다가는 시어머님께 조용히 말했어요. 어머님, 사실 그이 때문이 아니라 제 몸이... 됐다. 네 몸이 어디가 어때서. 너 때문이 아니니까 그런 생각 하지도 마. 나도 말이다. 결혼하고 한동안 애가 안 생겼었다. 그러니 니들도 애가 늦게 생기는 거야. 그리고 말이야, 혹시나 애가 안 생기면 그냥 니들끼리 잘 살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어머님, 정말 감사해요. 감사하긴 뭐가 감사해. 한 번뿐인 니들 인생이야. 그러니까 행복하게 잘 살면 되는 거야. 시부모님은 항상 그렇게 말씀하실 뿐이셨어요. 그렇게 한 달, 두 달 시간이 지나가고 있었지만 우리에게 아이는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누이가 어마어마한 일을 저지르고 말았어요. 지금 생각해봐도 온몸이 부들부들 떨릴 정도인데요. 아무리 생각이 없어도 그렇지 어떻게 그런 짓을 할 수가 있었던 것인지 가족 모두 이해가 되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그 사건으로 인해 시누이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말았으니까요.
우리 가족 모두 조용해진 시누이를 보며 정신을 차렸다고 좋아하고 있었는데요. 그도 그랬던 것이 언제부턴가 시누이가 돈을 달라는 말을 하지 않았거든요. 그런 시누이를 보며 시아버님께서 놀라워하실 정도였어요. 근데 민희가 요즘 너무 조용하지 않아? 돈 떨어졌다고 와서 징징거릴 때가 한참 지났는데 말이야. 그러게 말이야. 요즘은 나한테도 별말 없더라고. 아니면 혹시 니들이 따로 돈 주고 있는 건 아니지? 절대 돈 주면 안 된다. 아니에요, 어머님. 요즘 아가씨한테 연락도 없는걸요? 그럼 다행이긴 한데 미니 그것이 조용해도 너무 조용하니까 오히려 불안하네. 또 뭔 짓을 꾸미는 건 아니겠지? 갑자기 조용해진 시누이를 보며 오히려 다들 걱정을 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얼마 뒤 시부모님의 걱정이 현실이 되었는데요. 시누이가 상상을 초월할 만한 짓을 하고 있었거든요. 어느 날 시누이가 가족들에게 할 말이 있다며 남편에게 시댁으로 오라고 전화를 했다는데 절대 저를 데리고 오지 말라고 했다네요. 남편이 왜 그러냐고 몇 번이나 물었지만 엄청 중요한 일이야. 그러니까 절대로 세연이 데리고 오면 안 돼. 오늘은 오빠만 혼자 와야 해. 알았지? 내가 오빠를 위해 만든 서프라이즈란 말이야. 라는 말을 했답니다. 결국 남편이 제 눈치를 보다가 혼자 시댁으로 출발을 했어요. 그리고 얼마 뒤 시댁이 발칵 뒤집어지고 말았답니다. 남편이 시댁에 들어간 뒤 잠시 후 시누이가 집 안으로 들어오다가는 뒤를 돌아 말하더래요. 언니, 뭐해요? 빨리 들어와요. 우리가 처음 보는 것도 아니고 뭘 그렇게 쑥스러워하세요? 얼른 들어가요. 오빠도 언니 보면 엄청 좋아할 거예요. 라며 누군가의 손을 잡아 끌더랍니다. 그렇게 누군가 시누이의 손에 이끌려 집 안으로 들어왔다는데요. 짜잔! 다들 누가 왔나 봐봐. 네가? 네가 지금 여기가 어디라고? 여자의 얼굴을 보던 시부모님과 남편이 놀란 채 미처 말을 잇지 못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누이가 말이죠. 남편의 전 여친을 데리고 왔다고 하네요. 어머님, 아버님, 잘 지내셨어요? 자기야, 자기도 잘 지냈어? 네가 여길 어떻게 왔어? 아니, 왜 온 거야? 남편이 놀란 채 따져 물었다는데요. 다들 반갑지? 사실 말이야, 은주 언니가 계속 오빠를 보고 싶다고 나한테 연락을 했지 뭐야. 그래서 내가 데리고 왔어. 은주 언니가 오빠랑 헤어진 거 엄청 후회한대. 민준 씨, 그때는 정말 미안했어. 자기가 날 얼마나 사랑하는지 잘 알고 있으면서 내가 잠깐 미쳤었나 봐. 근데 살아보니 자기가 너무너무 보고 싶은 거 있지? 나 전 남편이랑 살면서도 맨날 자기 생각하면서 살았어. 남편의 전 여친이 아무렇지도 않게 말을 하더랍니다.
뭐? 전 남편? 응, 사실 나 결혼하고 몇 달 못 살고 이혼했어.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자기가 너무 보고 싶더라고. 그래서 자기랑 다시 잘해보고 싶어서 내가 아가씨한테 부탁했어. 거기다 그 사람이랑 몇 달 살지도 않고 헤어져서 혼인신고도 안 했거든. 그니까 우리 다시 잘해보자. 시누이나 전 여친이나 정신이 나간 건 매 한 가지였다네요. 뭐? 다시 시작해? 나 결혼해서 지금 잘 살고 있어. 근데 내가 왜 너랑 다시 시작을 해? 무슨 정신 나간 소리야? 민준 씨는 나 없이는 못 사는 사람이잖아. 그래서 그때 내가 떠났을 때 정신과까지 들락날락했었다며? 아가씨한테 다 들었어. 그러니까 우리 다시 시작하자. 이거 완전 또라이네. 미쳤냐? 내가 왜 너 같은 정신 나간 여자랑 다시 시작해? 그땐 내가 잘 몰랐었는데 세상에는 우리 아내 같은 여자도 있더라. 우리 아내가 얼마나 현명하고 좋은 여자인 줄 알기나 해? 그니까 정신병자 같은 소리 하지 말고 당장 나가. 자기야, 자기가 목숨보다 소중하게 생각하던 나야, 나, 김은주. 와, 완전 미쳤네. 진짜 돌아도 보통 도는 게 아니네. 너 예전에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 않았냐? 어쩌다 이렇게 된 거냐? 자기야, 무섭게 왜 그래? 그동안 나한테 이렇게 무섭게 말한 적 한 번도 없었잖아. 내가 다시 돌아왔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거기다 자기랑 살고 있는 그 여자 지금 애도 안 생긴다며? 그게 다 궁합이 안 맞아서 그런 거야. 자기랑 나랑 살면 애도 바로 생길 거라니까. 예전부터 자기가 애를 얼마나 갖고 싶어 했어? 우리들 닮은 딸 낳고 싶다고 노래를 불렀었잖아. 전 여친이 눈물까지 그렁그렁한 채 말을 하더랍니다. 그 순간 시아버님께서 이성을 잃어버리고 말았다는데요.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얼굴을 들이밀어. 네가 사람이라면 절대 이런 짓 못한다. 네가 그때 우리 아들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 다 잊은 거냐? 아빠, 왜 그래? 은주 언니도 진짜 고민 고민하다 온 거야. 예전에 아빠도 은주 언니 엄청 예뻐했잖아. 까놓고 애도 못 낳는 지금 오빠 와이프보다 은주 언니가 백 배 천 배는 더 낫지. 엄마 아빠 그러다 친손주 못 볼 수도 있다니까. 시누이가 열심히 전 여친 편을 들어줬다는데요. 아무 말도 없이 시누이를 바라보던 남편이 시누이에게 다가가서는 순식간에 시누이의 뺨을 올려 붙여버렸답니다. 그것도 한 번도 아닌 두 번이나 말이죠. 네가 날 조금이라도 친오빠라고 생각했으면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가 있어? 그때 저 여자가 나한테 어떻게 했는지 다 알면서 민희 네가 이딴 짓을 해? 이 정도면 너 인간이기를 포기한 거야. 난 앞으로 네 얼굴 안 보고 살 거니까 그런 줄 알아. 남편이 시누이에게 쏘아붙인 채 밖으로 나가려고 했다는데요.
자기야, 이러지 마. 무섭게 왜 이래. 나 김은주라니까? 자기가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전 여친이 남편의 팔을 잡고 늘어지고 있었다는데요. 그 모습을 보던 시어머님이 앞에 있던 밀가루를 순식간에 전 여친 얼굴에 뿌려댔다고 합니다. 어디서 악귀가 들어와서 주댕이를 나불대고 있는 거야? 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그날 하필이면 시부모님께서 만두를 빚고 있었던 모양이었는데요. 사실 제가 만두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시댁에 간 남편에게 만두를 싸서 보내려고 했던 것 같았어요. 그렇게 만두피 안에 소를 넣고 계셨다는데 그 만두소 그릇을 통째로 들어서는 시아버님께서 전 여친 얼굴에 냅다 던져버렸다네요. 그 바람에 전 여친이 만두 소를 뒤집어 쓴 채 발광을 하기 시작했다는데요. 지금 이게 무슨 짓이에요? 당장 꺼져, 이 악귀야! 시부모님 두 분이 큰 목소리로 합창까지 했다고 합니다. 결국 전 여친과 시누이가 쫓겨났다는데요. 한참 나중에 알고 봤더니 시누이가 전 여친에게 남편과 다시 연결을 해주겠다며 매달 돈까지 받아 챙겼던 모양이었어요. 그러니까 요약해보면 우리 가족한테 돈을 달라고 하지 않은 그때부터 전 여친에게 돈을 받아 쓰고 있었던 거죠. 거기다 더 기가 막혔던 것은 만약 남편이 저와 이혼 후 전 여친과 결혼을 하게 되면 시누이에게 매달 얼마씩 월급처럼 주겠다는 각서까지 전 여친에게 쓰게 했다고 합니다. 그날 그 난리를 치고 갔으니 전 여친도 화가 날 대로 나서 시누이가 그동안 받아간 돈을 달라고 했다고 하니까요. 어느 날 전 여친이 시부모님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마트에 다녀오던 시어머님을 붙들고는 그 각서를 보여주더랍니다. 어차피 이렇게 된 마당에 그동안 제가 준 돈은 받아야겠어요. 그러니까 돈 주세요. 뭐? 돈? 웃기는 소리하고 자빠졌네. 그 돈을 내가 왜 줘야 해? 그 돈 받아간 사람한테 달라고 해. 그걸 왜 나한테 달라고 하느냐 말이야. 너도 참 인생 불쌍하다. 어쩌다 이렇게 됐니 그래? 그리고 이렇게 된 마당에 내가 한마디만 하자. 그때 말이다. 네가 우리 아들 그렇게 비참하게 만들고 네 전남편이랑 바람나줘서 정말 고마웠다. 만약 그때 결혼까지 했으면 어쩔 뻔했어. 지금 우리 며느리 발톱에 때만큼도 못 따라오니 원. 어디서 만나도 이런 그지 같은 것을 만나고 다닌 건지. 시어머님께서 한심하다는 듯이 전 여친을 바라봤다고 하네요. 결국 전 여친과 시누이가 한동안 돈 때문에 고수를 한다 뭐한다 난리도 아니었다고 하네요. 그 뒤로 어떻게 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뒤 가족들 모두 시누이를 만난 적이 없었으니까요. 시누이는 가족들의 기억 속에서 철저히 지워져 갔거든요. 다만 남편의 전 여친이 다녀간 뒤 시부모님께서 우리 부부를 따로 시댁에 부르셔서 제게 사실대로 다 말을 해주셨는데요.
우린 가족이니까 너한테도 숨기는 게 없어야 하지 않겠냐? 근데 다시는 찾아올 일 없을 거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말고. 네 시아버지랑 내가 아주 홍군형을 내줬거든. 그니까 절대 오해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구나. 어머님, 아버님, 사실대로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걱정 마세요. 제가 어머님, 아버님 말씀이라면 무조건 믿는 거 잘 아시잖아요. 그렇지. 우리 며느리가 얼마나 현명한 사람인데. 우린 너한테 항상 고마울 뿐이다. 그때 우리 아들이 그 미친 여우한테 홀려서 죽네 사네 그랬는데 네가 살려준 거나 마찬가지야. 너 아니었음 이렇게 잘 살지도 못했을 거다. 먹지도 못하고 잠도 못 자고 오죽하면 그때 정신과 상담까지 받았겠니? 그때만 생각하면 내가 아직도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다니까. 시어머님께서 눈시울을 붉히셨어요. 그 뒤 몇 년이 더 흘렀지만 시누이는 지금까지도 시댁에 발걸음도 못하고 있어요. 결국 제게 전화를 해서 빌어댔지만 저는 그저 모른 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기적같이 제가 임신을 하게 되었고 얼마 뒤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그 감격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첫 아들을 낳고 얼마 뒤 바로 둘째 딸이 태어나서 지금은 집에서 육아를 하고 있어요. 시부모님께서 잘 도와주셔서 다른 사람들보다는 수월하게 육아를 하고 있답니다. 참, 그리고 시누이 말로는 그 전 여친은 다시 재혼했다가 몇 개월 만에 성격 차이로 또 이혼을 했다고 하네요. 저는 별로 궁금하지도 않은데 시누이가 전화를 해서 미주알 고주알 다 말을 해주더라고요. 시누이는 요즘 제게 잘 보이려고 참 많은 노력을 하고 있지만 그런다고 해서 해결될 일은 아닌 듯 해 보여요. 시누이 이야기만 나오면 남편과 시부모님께서 경계를 하실 정도거든요. 물론 저도 마찬가지고요. 언제쯤 우리 시누이가 정신 차리고 살 수 있을까요? 문득 지나간 일들이 떠올라 이렇게 글 보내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